이 조가 어떻게 기록을 내느냐에 따라서 1조와 2조의 예선에 올라가는 선수들이 많이 변경이 될 것 같은데요.
네, 3조의 레이스에 따라서 이제 변화가.
네. 네, 출발했습니다. 지금 선수들.
네. 우수빈 선수, 대구 동천중학교 2학년 우수빈 선수가 이제 선두로 레이스를 이끌고 있습니다. 우수빈 선수는 먼저 대한체육회장배 대회에서 4위를 차지한 바 있습니다. 이 선수도 상당히 경기력이 좋은데요.
네.
그렇죠. 뒤에 43번 선수, 43번 선수가 48번 가까이
박가희 선수, 48번 선수.
48번인가요?
네.
아, 63번입니다.
아, 63번 선수인가요?
63번. 와, 상당히 좋은데요.
예. 조혜인 선수.
조혜인 선수, 영주중학교 3학년입니다.
예.
아, 조금 오버했나요? 아, 상당히 파워풀하게 레이스를 펼치고 있는 조혜인 선수.
네, 조혜인 선수.
조혜인 선수, 네, 지금 일반 대회에서는 전혀 경기력이 없었는데 지금 뭐 상당히
네, 34초.
34초 884.
네, 1분 34초 884, 884로 일단 3조 기록에서는 제일 빠른 기록입니다.
아, 지금.
조혜인.